엄마 사람들한테 인기 좋아?
인기 많아요.
인기 갑자기 엄마를 느끼잖아요? 그러면 막 사람들 웅성웅성웅성 하면서 사람들이 주변에 막 엄청 많고 엄마를 원해.
음.
간절히 원해.
아, 근데,
그러면서 엄마는 막 뭔가를 알려줘야 돼, 사람들한테.
음,
막 뭐 강의하는 것도 보이고 막 뭐가 가르쳐주는 것도 보이고 지적하는 것도 보이고 막 그래. 그런 일을 하시는 거야 지금?
예, 예,
그러면서 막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막 칠판에 적혀있는 글씨가 막 글씨가 보여.
음, 음,
숫자 아니야. 막 글씨가 보여.
음, 음,
그러면서 막 알려줘. 엄마 강사야?
맞아요?
교사?
네. 아니, 강사.
강사?
음,
아, 그래서 막 그러면은 뭐 가르치는 거래?
음, 국어 가르쳐요.
그래서 막 내 눈에 막 글씨가 막 보였구나.
음, 음, 음,
그러면서 엄마를 막 원해.
음,
근데 엄마 사주에는 원래 사주가 아니라 요새 코로나 때문에 학원이든 학원 강사든 교수든 뭐든 시간 강사든 다 엄청 힘들어해서 최근에 그런 분들 되게 많이 정보를 오셨는데 엄마는 그거와 왜 거리가 멀어?
음, 맞아요. 응, 음,
오히려 더 찾아 엄마를.
음,
둘러둘러 굴러 이렇게 돌아 돌아서 엄마를 더 원하고 찾아. 그래서 엄마는 코로나 남들 힘들어요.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안 좋아요. 그거 엄마는 아니래.
음.
맞아요?
글쎄, 잘 모르겠어요.
왜 몰라?
찾기는 하는데.
엄마 자꾸 엄마가 그거를 손을 댔으면 엄마는 다른 분들한테는 부러움의 대상이어야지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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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않아? 엄마 만족, 뭐 엄마가 뭐 얼마 한 달에 뭐 몇 천을 벌어야 되고 이런 만족이 만약에 안 되는 거지. 그들 사이에서는 엄마 인기 짱.
음,
맞지?
뭐, 인기가 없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급으로 보자면 탑이라고 위에라고 탑에 놓으시는 분이야.
어,
근데 엄마 그 일적으로 관해서는 나는 크게 엄마한테 막 불안하거나 그런 감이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음, 음,
근데 왜 집에 아프셔서 누워 계신 분이 순간에 비치지? 근데 그분이 엄마를, 그러니까 엄마가 그분을 느꼈을 때 되게 애틋함도 느껴지고 뭔가 간절히 원했는데, 응?
맞아요. 음, 음, 음,
뭔가 이렇게 이제서야 이루어졌는데 막 이런 아쉬움이 자꾸 이런 생각이 왜 들어?
음, 음, 맞아.
음,
그런 생각이 들어. 그분을 느끼면.
음, 음,
아프신 누워 계신 분이.
음,
근데 그분이 사주상 막 힘들게 사셔야 되는 사주고요. 뭐 하나에 얽매이지 못하시는 분이고 막 새로운 삶?
음, 음,
여러 가지에 대한 삶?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되게 정신없이 사셔야 되는 분 중에 하나래.
음,
근데 그분이 도대체 누구야?
음. 아빠예요.
아버지야?
응, 응,
아, 여기 알려주신 분이 아버지야?
음,
연세는 좀 되셨다.
음, 음,
근데 아버지가 지금 혈관, 혈관 쪽으로 이렇게 뭔가 문제가 생기셔갖고 갑자기 갑작스럽게 뭔가 이렇게 친 것 같아.
맞아요. 응, 응, 음, 맞아요.
예.
응,
근데 엄마가 지금 여기 아버지 돌아가시면 어떡하나.
응, 걱정이 돼서.
막 걱정되시는 거야.
응, 응,
근데 왜 아까 그거는 맞는데, 걱정되시는 건 맞는데, 내가 그랬지. 왜 간절함, 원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루어졌는데, 이제서야 이루어졌는데 이 말이 왜 나와?
응. 아, 아, 그거는 이제 그동안 못 보다가, 봤으니까, 뭐 그런 거 좀 있죠.
아버지를 못 보고 사셨어? 어.
아무래도 못 보다가 봤으니까.
아, 그러니까 아버지랑 연락을 못 하고 지내는 세월 속에서 이제 아버지를 만나신 거구나.
응, 응, 음, 음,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갑자기 머리, 혈관?
음, 음, 음,
머리? 그쪽으로 쳐서 갑자기 급살로 누워 계신 거고.
음, 뭐, 뭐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된 것이.
응, 응,
아, 그래서 언니가, 아, 엄마가 그런 마음이 계셨구나.
응, 응, 응,
근데 나한테는 누워 계시고 아프신 거는 보여도 막, 뭐 상문이 끼거나 사자가 들어오거나 그러지는 않는데요?
응. 그래요?
어.
음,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버티실 것 같으세요?
내가 봤을 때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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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잖아?
응,
그러면 5년 이상은 넘기실 것 같아.
어, 그죠. 그래요.
무조건, 무조건 5년은 넘기셔.
응,
근데 또 아버지가 이번에 이게 삼재가 끼면서도 맞지만, 삼재예요, 아버지.
응. 어, 삼재도 꼈어요. 어,
어, 그때 뭔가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오면서 아버지가 탁 치신 것 같아. 뭔가에 의해서.
아, 그럼 들어오는 삼재예요, 지금.
그래서 혈관 쪽, 올해는 머무는 삼재.
어머나, 그럼 내년이 나가는,
작년에 들어왔어요. 내년이 나가는 삼재야. 근데 아버지가 이미 한번 그렇게 액땜 아닌 액땜을 지금 하시면서 누워 계시잖아?
어,
누워 계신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뭐 연세가 있긴 하지만 상문이 끼거나 사자가 들어오거나 엄마네 집안에 곡소리 날 집안이에요라는 공수는 안 나와.
응, 어,
조금 앓으면서 아버지가 앓으면서 좀 식구들이 고생고생은 하겠지 당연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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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렇게 안 들어와.
어,
당장 어떻게 되실 것 같진 않아.
응. 그리고 왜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뭔가 재산 뭐 이런 단어는 왜 생각이 나는 거야?
근데 그런 건 없어요. 예, 예.
없어, 재산 이런 건.
뭐 재산하고 관련된 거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재산 분쟁이 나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니면 아버지가 이렇게 오래 왔는데, 오래 있다가 오셨는데 그런 거라도 남겼으면 하셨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누워 계시니까, 그러면,
음, 음, 음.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뭐 그런 부분은 일체 터치를 안 하니까 내가 그런 돈적인 부분은, 음,
그게 아니라 아버지 마음에,
아빠 마음에 그건 잘 모르겠.
음, 얘기는 나눠보신 적이 없어.
왜냐면 지금 인지 상태가 뭐 이렇게 좋아졌다, 나빠졌다 이런 상황이니까 뭐 돈 문제 가지고 얘기를 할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뭐 분쟁이 났다, 뭐 재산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 이게 아니라 아버지를 느끼잖아.
음, 음,
그러면 재산, 머릿속에 딱 그 단어가 생각이 나면서 미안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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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라도 똑똑하게 뭐라도 해놓고 이렇게 오래 있다가 만나신 상태로 이런 자기 본인 상황을 인지를 하셨으면 뭐라도 남겨놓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뭐라도 남겨놓을 수 있으니까라고 하는 그런 미안함이 좀 덜어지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누워 계신 분도 정신이 오락가락하고 인지 상태가 오락가락은 하지만 아버지를 느끼잖아.
음,
그러면 미안한 감이 들고 안타까움이 먼저 들고 막 그래.
음.
그거를 근데 자식들한테 이렇게 똑바로 말하지 못하고 이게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요.
지금 그 상황은 아니에요. 음,
근데 아버지가 자기 본인 마음속에 머리 생각에 그런 생각이 있는 거야.
음,
인지하는 능력이 아무리 없다 하시더라도 그래도 볼 때는 알아는 봐.
음, 음,
본인 스스로는.
아,
그러니까 엄마가 그런 쪽으로 아버지가 얼마나 사실까요?
음, 음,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나는 당장은 걱정은 없다.
음,
못해도 5년 넘기실 거야, 무조건.
음, 음, 음,
무조건 5년 넘기시고 그 5년 고비 넘기잖아요?
음,
그러면 나이가 이렇게 되신단 말이야?
음.
그쵸? 근데 이때 한번 또 고비가 오겠지만 이, 아홉수니까 5년 정도 지나면 이 아홉수에 또 내 아버지가 한 번의 고비는 오겠지만 조금은 더 길게 갈 수도 있어.
아, 아홉수니까. 음, 음,
남들이 봤을 때는 힘들겠다.
음, 음,
안타깝다. 야, 아버지 오랜만에 이렇게 뵀는데 아프셔갖고 오래 누워있으면 누가 좋아라 해. 근데 언니는 이렇게라도 그냥 뵙고 싶은 거야.
음, 음, 음.
그쵸?
네, 맞아요. 음, 예, 맞아요.
이거 때문에 오신 거 맞아? 오늘 아버지 얼마나 가실지.
응, 응. 왜냐하면, 정말로 빠르게 돌아가시는 건지 아니면은,
응. 근데 만나신 지 얼마 안 되셨나 봐.
예, 맞아요. 얼마 안 됐어요.
아이고, 되게 애달았겠다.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막 애기들이 엄마랑 며칠씩 떨어져 있으면 막 그리워하고 막 애달은 것처럼 막 되게 그립고 막 진짜 막 그랬나 봐.
어,
막 돌아가신 분 뵌,
어. 뭐 그렇게 뭐 그립다 그런다기보다 안 만났다 보니까 좀, 좀 안 됐다.
응, 응, 안 됐다.
어, 왜 저런 질환을 앓게 되셨을까?
응. 그래도 내 아버지, 응, 응.
안쓰러움? 뭐 그런 생각.
미우면 안쓰러움도 안 생겨.
음,
근데 그만큼 보고 싶었던 거야.
음, 음,
그리웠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오래 있어주세요.
음,
더 병세가 깊어지지 않게끔만 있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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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잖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엄마도 내년 되면 또 더 잘 나가실 거야.
아, 그래요?
더 바빠진대.
어,
내가 또 한 군데만 있으신 거예요?
지금까지. 음, 음.
지금까지는? 어디서 불리는 데 없어?
지금은 없는데. 지금 다들 힘드니까.
지금은 없어? 지금은 힘들겠지만 왜 나는 자꾸 또 이동수가 보이면서 어디에서 또 이렇게 접촉 아닌 접촉이 올 것 같다.
응. 어, 음, 음, 그럼 좋죠.
내일, 아니 내일이래, 내년에. 그쵸? 스카우트처럼 뭔가 이동수가 또 보이면서 내가 더 바빠질 일이 있대.
음, 아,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음.
아, 돌아가시지 않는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일단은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편해요?
어, 왜냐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예, 음,
다행이다. 맞아. 그것 또한 차라리 그냥 아예 소식 없이, 모르면 또 모르겠는데, 알고 있고, 이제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또 막 그리 돌아가시면 또 너무 힘들 것 같아.
음, 맞아. 음, 맞아요.
음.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근데 이거 갖고 많이 물어보신 거, 많이 물어보다 다니셨나 봐.
아니요. 오늘 처음.
엄마는 처음이고, 누가 식구들 중에 뭐 물어본 사람 없어?
예, 예. 어, 식구들 중에는 물어봤다고 하는데, 예, 저는 처음.
그쵸? 아니, 순간에 막 이걸로 갖다가 걱정해서 막 오래 살지, 당장 돌아가실지 막 궁금해서 막 물어보고 다니는 거 막 순간에 딱 비쳤거든?
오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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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괜찮으실 것 같아, 나는. 네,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